마반야바라밀. 잠깐 영가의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법문이 끝나고 나면은 저 영단을 향해서 시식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영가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사실을 이것을 좀 알아야 될 필요가 있다 생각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이 죽어서 육체를 이탈한 영혼은 업을 쫓아 헤매게 되고 자기의 업과 인연이 있는 곳에 이르면은 걷잡을 수 없는 유혹에 빠지게 된다 그랬어요. 사람이 이제 죽지 않습니까? 죽으면은 그 자기 몸에서 영혼이 이제 이탈해 나오는 것이죠. 이탈해 나와 가지고 사십구 일 동안 그 영혼이 사십구 일 동안을 이제 헤매게 되는 거예요. 중음신이다. 이제 그 상태를 중음신이다. 중음신은 저 세상도 가지도 못하고 이 세상에서는 이미 육체에서 이탈해 나와 있는 상태에 이제 공중을 헤매고 있는 상태를 중음신이라고 합니다. 그 기간 동안에 영가는 무엇을 찾아다니냐면은 자기 인연처를 찾아다니는 거예요. 이, 이 사십구 일 기간 동안에. 그래서 이 사십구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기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영혼이 어디 갈 곳을 찾지 못하고 계속 공중을 헤매고 있는 그런 상태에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십구 제, 칠십칠 제 이 천도제를 하게 되는데, 이 사십구 제, 칠십칠 제 천도제를 할 때 그때 영가를 이제 제단으로 초청을 하잖아요. 제단으로 초청을 해서 독경을 하고 또 축원을 하고, 그리고 이제 독경을 하면서 부처님의 말씀을 들려주고 하면서 눈을 뜨라는 거예요. 지혜의 눈을 뜨라 이거죠. 떠서 영혼 당신이 가야 될 올바른 곳을 찾아가라 라고 안내를 해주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사십구 일 과정이죠. 근데 이 영가가 육체에서 이탈해 나와가지고 중음신으로서의 공중을 돌아다니다가 영가도 살아생전에 여러 가지 업을 지었을 거 아닙니까? 선업을 짓기도 하고 악업을 짓기도 하고 그랬을 텐데, 이제 가장 중요한 업을 지어서 그 업을 가지고 이제 중음신으로서의 헤매는 것이죠. 그러다가 어디에 자기 업, 업, 업하고 사이클이 맞는 그 무언가를 딱 찾는 순간 거기에 딱 이제 예, 예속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얘기가 있어요. 이런 얘기가. 뭐 영가가 죽어 이제 자기 육체에서 이탈해 나와가지고 이렇게 중음신으로서 돌아다니는데 어디를 가보니까, 어느 골짜기를 가보니까 비단 개구리가 화려한 옷을 입고 풍악을 울리며 놀고 있는 청춘 남녀로 보인 것이니, 이제 이게 이제 영가가 비단 개구리로 태어날 수 있는 그러한 업을 지었으면은 그 비단 개구리가 비단 개구리로 보이지 않고 청춘 남녀가 이 골짜기에서 이제 풍악을 울리면서 놀고 있는 모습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그렇게 아름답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자꾸 이제 사이클이 맞으, 맞으니까, 자기 업 사이클이 맞으니까 그리 자꾸 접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거기에 합류를 하게 되면은 이제 비단 개구리로 태어나게 되는 것이죠. 또 영가가 공중을 돌아다니다가 요 앞에 우리 나무에도 까치집이 있는데, 까치로 태어날 수 있는 그러한 업이 생전에 지었으면은 그 영가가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어느 나무에 까치집이 딱 보인단 말이죠. 보이면 그 까치집이 까치집으로 보이지 않고 완전히 그 임금이 사는 대궐 왕궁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대궐 왕궁으로 보이는 그 까치집을 떨쳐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걸 놔두고 다른 데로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이클이 맞아서 그쪽으로 계속 까치집으로 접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까치집을 짓고 까치가 사는다는 건 뭐예요? 암까치, 수까치가 거기 이제 알을 낳고 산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거기에 접근을 해서 딱 접촉이 되면은 그건 까치로 태어나다. 분명히 까치로 태어나는 거죠. 그렇지 않고 중음신으로 다니다가 어느 해 이제 아주 착한 그 가정, 뭐 이제, 음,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한참 재미있게 사는 그런 가정이 딱 보이면은 이제 이 업을 그렇게 지면은 그것이 딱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것을 보면은 딱 그게 눈에 들어오잖아요. 보기, 이 시장에 가서도 유별나게 생각하지도 않고 갔는데, 시장통을 가는데 무슨 물건이 딱 하나 눈에 보이잖아요. 그럼 그거 갑자기 사고 싶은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게, 그게 인연이라는 거예요. 그게 서로 자기 시선의 사이클과 딱 맞으니까 그 사이클이 끊어질 수가 없고 그게 계속 그걸 보게 되고 그것이 필요하게 되고 그걸 사고 싶어 되고 그래서 결국은 사가지고 와서 이제 사게, 사게 되는 것이죠. 그와 같이 이 세상에 그 생명체가 얼마나 많아요. 까치도 있고 빨간 개구리도 있고 또 뱀도 있고 개도 있고 사람도 있고 또 다른 짐승도 많아요. 근데 그 많은 생명체들을 두고 왜 까치집이 보이냐 이거죠. 왜 개구리들이 보이냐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젊은 사람들이 사는 아파트가 보이든지 뭐 이렇게 해야 인간으로 태어나든지 뭐 하든지 그럴 텐데 그 업의 사이클이 다르다는 거예요. 돌아다니다가 갑자기 어느 곳에 딱 꽂혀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 꽂히면은 그것이 사이클이 맞아 들어갔기 때문에 거기를 찾고 접근을 한다는 거예요. 접근해서 그 접근이 되면은 바로 그 생명체로서의 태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십구 재 기간 동안은 자꾸 일주일에 한 번씩 불러다가 지혜의 눈을 떠라. 그리고 아미타를, 아미타불을 연보를 해라. 생각을 해라. 그래서 자꾸 이 음식을 베풀면서 그렇게 해서 지혜의 눈을 뜨도록 자꾸 어, 제사를 지내, 통해서 천도를 하는 이유가 이제 그 지혜의 눈을 뜨면은 까치집이 까치집으로 보이고 빨간 개구리들이 빨간 개구리로 보이는데, 이제 지혜의 눈을 뜨지 못하면은 업이, 업력만 남아있으면은 까치집이 까치집으로 안 보이고 궁궐로 보이고, 또 빨간 개구리들이 빨간 개구리로 안 보이고 청춘 남녀로 보이는 것이죠. 춤추고 노는 청춘 남녀로 보이고. 그 업이라는 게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탐진치 삼독심으로서의 그걸 계속 부리면서 살고 있으면은 그 업이 쌓여서 결국은 나중에 그 수준, 생명들의 수준에 맞게끔 또 세계의 수준에 맞게끔 뭐 천상세계에 가든지 아니면 인간 세계로 가든지 이래 이제 그 수준에 맞게끔 그 업력에 의해서 그렇게 그 접근을 하게 된다 이거죠. 근데 그런 수준에 맞으려면은 이 살아생전에 업을, 선업을 잘 지어야 된다는 거죠. 아주 선업이 아니라 악업을 많이 지어놓으면은 하등 생물에게 자꾸 접근을 하는 거예요. 개가 노는 데 가가지고 보면 개가 개가 개로 안 보이고 자기 친구들로 보이는 것이죠. 자기 친구들. 그럼 개에 접근하면 이제 그 영가는 개로 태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셔가지고 자기 집 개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고 그 개를 어디로 데리고 갔느냐면은 해인사 팔만 대장경각으로 도로 데리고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팔만 대장경 장경각을 다 개를 구경시킨 것이죠. 근데 개가 거기 가서 장경각을 보고 이제 자기, 이제 자기 자성, 자성이라 할까요? 자기를 이제 뉘우치는 것이죠. 내가 이런 업을 지어서 이 개몸으로 태어나가지고 이 경전을 에, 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경전 장경각 둘레로만 빙빙 돈다 해서 자식이 그래도 눈을 떴기 때문에 개를 그 장경각으로 데리고 가가지고 장경각을 구경시켜주고 데리고 와서 보니까 이제 개가 죽었어요.
자기 어머니가 개로 태어나가지고 장경각을 구경하고 집에 돌아왔는데 그 다음에 개가 죽었단 말이죠. 그것은 개가 눈을 뜬 거예요. 눈을 뜨고 개 몸을 벗고 이제 다른 음, 업을 이제 장경각을 구경한 그 공덕으로 개 몸을 벗어나서 다른 음, 생명으로 태어나죠. 그건 이제 틀림없이 이제 인간으로 태어나겠죠. 그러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지장제 때 그 영가들을 그렇게 영가들이 갈 곳을 가지 못하고 중음신으로서의 공중을 돌고 있을 때 영가들이 업에 의해서 그 업력과 인연이 있는 그 생명들과 서로 그 이 뱀으로도 보이지도 않고 개구리도 보이지도 않고 까치로도 보이지도 않고 뭐 궁궐로 보인다든지 남녀 아름다운 남녀들이 놀고 있는 모습으로 보인다든지 뭐 뱀이 아름다운 아가씨로 보인다든지 뭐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곤란해진다는 것이죠. 또 그렇게 해서 그것과 인연이 되면은 뱀으로 태어나든지 개구리로 태어나든지 까치로 태어나든지 뭐 그러면은 그 까치가 자기 업을 이게 다 씻어내는, 악업을 씻어내는 그런 생활을 안 산다. 까치, 까치는 그런 생활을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영원히 까치 이하의 생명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막, 예, 영혼이 되고 만다. 그래서 업이 무섭다는 거예요. 업을 잘 지어야 죽고 난 이후에 자기 몸에서 이 유체 이탈이라고 그러죠. 이탈을 해서 나와서 자기 업이 정말로 인간으로 태어날 수 있는 업이 됐으면은 다 인간이 아름답게 보이고 인간에게 접근해서 인간에게 태어나고 되는데, 아니 빨간 개구리가 청춘 남녀로 보이는 그런 곳에 가가지고 빨간 개구리로 태어나면은 언제 그 빨간 개구리 업을 벗어날 수가 있겠어요? 벗어날 수가 없다. 이거죠. 그래 지장제도 그러한 업에 뒤집어 씌워져 있는 영가들을 다 이제 빨리 눈을 뜨게 해서 천도해 내기 위해서 이제 지장제도 지내는 거고, 사십구 일 동안에 사십구 절을 지내는 이유는 다 그런 게 있단 말이죠. 근데 그러기 이전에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혜와 자비스러운 마음을 가지고 열심히 사는 거예요. 열심히 사는 거. 그리고 지혜와 자비를 아무리 힘들어도 지혜와 자비를 베푸는 삶을 살아서 아, 선업을 쌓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한 시간이 딱 됐네요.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